안녕하세요. 은화 할머니예요. 호박을 큰 거를 잡았는데 잡아서 이렇게 말렸어요. 말려서 봉다리 봉다리 담았어요. 이웃 친구들하고 나눠 가지려고요. 호박씨도 이게 한 500개가 넘어요. 100개씩 나눠 가져야지. <laughs> 아유, 호박 하나가 얼마나 큰지 한 10kg는 나가는 것 같더라고요. 들기가 힘들고. 이렇게 말려서 아주 그냥 호박이 맛있게 생겼어요. 빨갛고 씨도 너무 이쁘고 다 말렸으니까 이제 나눠 가져야지. <laughs> 아유, 이뻐요. 호박이. 이게 이제 씨가 한 500개 되니까 아유, 이 씨만 심어도 어마어마하죠. 올해는 온 동네가 다 그냥 호박씨. <laughs> 호박이 많이 열리겠어요. 호박 부자 됐어요. 감사합니다.